안녕하세요. 천상샘입니다. 오늘은 엑셀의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이 실행되면 기본적으로 이와 같은 엑셀 작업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여기는 창 조절이 되겠는데요. 클릭한 후에 엑셀 창 조절 메뉴를 선택할 수 있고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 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이 등록되어 있어서 리본 메뉴에서 명령을 찾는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추가하거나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목 표시줄이 되겠습니다. 현재 작업 중인 문서의 이름과 프로그램 이름이 표시되고요. 작업 상태에 따라서 읽기 전용, 그룹, 공유 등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는 리본 메뉴 확대 축소가 되겠는데요. 리본 메뉴가 작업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불편한 경우에 리본 메뉴를 축소하거나 다시 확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리본 메뉴가 되겠습니다. 탭, 그룹, 뭐 명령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 작업에 필요한 명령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는 프로그램 창 버튼이 되겠습니다. 엑셀의 창을 최소화하고 최대화하고 닫기 하는 이런 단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름 상자인데요. 현재 선택한 셀 주소나 이름이 표시되고요. 셀의 범위를 설정할 때는 셀의 크기가 표시가 됩니다. 네, 여기는 채우기 핸들인데요. 연속적인 데이터를 쉽게 입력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는 수식 입력줄이고요. 현재 선택된 셀의 내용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 셀 내용을 편집할 때 이용합니다. 여기는 열 머리글이라고 합니다. A, B, C, D 이렇게 열 번호가 표시되며 최대 만 육천삼백팔십사 개의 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행 머리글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숫자로 행 번호가 표시되고 최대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 개의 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셀이 되겠습니다. 이 한 칸 한 칸을 셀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기는 워크시트 이동 단추가 되겠습니다. 시트 탭에 표시되는 워크시트 이름을 선택하여서 시트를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네, 시트 탭이 되겠습니다.
워크시트를 추가하고 복사하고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워크시트 삽입이라고 그래서 기존 시트 뒤에 새로운 시트를 삽입할 때 사용합니다. 네, 여기는 상태 표시줄인데요. 현재 사용자의 키보드 상태나 선택한 명령, 현재 작업 상태 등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엑셀의 화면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데이터를 입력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